아, 혹시 무협 좋아하시는 분 계시나? 또 무협 얘기하면은 무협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되게 절레절레 하시면서 손탁 치시면서 막 나갈라나? 그럼 무협 게임도 즐겨 하시나요? 그럼요. 제가 지금까지 일단 온라인 게임만 뭐 했냐면은 온라인 게임만 따져보면 열혈강호했고요. 십이지천, 십이지천 이, 그리고 옛날 게임 중에 의천도룡기라고 있어요. 의천도룡기. 이 게임도 했고. 아, 제가 옛날에 무협소설을 썼었거든요. 그래서 정식으로 사 화까지인가 연재를 했었어요. 어디 카페에 업로드를 했었는데 인기는 있었냐고요? 네, 있었죠, 당연히. 소설을, 소설에서 중요한 점이 그 메인 스토리도 중요하지만 원래 이런 거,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. 낭자, 우리가 만나는 그날은 해가 떨어지고 달이 자시 이후로 기울 때, 그때 우리 이 호수에서 다시 후일을 기약합시다. 길령님 무협지, 무협지 좋아하시면 막 그런 거 보고 똑같이 수련도 해보셨어요? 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솔직히 무협지 본 사람 다 해봤을걸? 막 그 가부좌 틀고 앉아가지고 내공이 쌓이는 것 같아 혼자서 이 사람 해봤을걸? <laughs> 안 해본 사람 있냐? 단전, 단전에 내공이 쌓이는 것 같아. 맞아, 막 갑자로 표현을 한단 말이지. 갑자. 근데 이제 기연을 만나서 막 공청석유, 아, 씨발, 공청석유래. 존나 오랜만이다. <laughs> 공청석유나 막 이런 거 무슨 진로 있는데 막 이슬 같은 거 막 그런 거 먹으면은 막 내공이 막 졸라 불어나가지고, 그리고 막 기연 만났을 때 동굴에 들어가면은 야광주 막 야명주라고 하죠. 야, 야명주. 야명주 박혀있는 동굴 들어가면은 돌로 된 석판 같은 거 있고, 수자는 붙어라. 난 오십 년 전에 이 무림을 평정했던 수라 도제라고 한다. 기연한 자들의 습격에 당해 무령거리 되었지만 나의 모든 내공을 이곳에 남겨놓았다라고 하면서 그 안에 내단 같은 거 있다고 딱 먹으면 서른 살짜리가 막 육갑자 내공 가지고 저 큰아버지 산삼 뺏어먹고 <laughs> 폐관 수련한다고 방에 틀어막혔다 <laughs> 엄청 혼났었는데. <laughs> 나 옛날, 나 옛날에, 옛날에 제가, 제가 이 무협소설이라는 걸 언제부터 읽었냐면은 열여덟 살, 열일곱 살 때부터 읽었어요. 열일곱 살 때부터. 그때 엄마한테 졸라 혼났는데, 아, 진짜 너무 화나는 거야. 엄마한테, 엄마, 엄마가 진짜 막, 나 맨날 게임하고 방에서 방구석에 책만 본다고 뭐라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, 아, 씨, 어, 내가 열심히 무공 수련해갖고 엄마 혼내줘야겠다 이러고. <laughs> 우리 엄마, 어, 우리 엄마 혼나, 혼내줘야겠다 이러고 방에서 막 무공, 무공 수련하고 막 그랬었는데. <laughs> 어, 나를 감히 얕, 나를 얕보다니. <laughs> 폐륜 수련. <laughs> 사이타마처럼 운동해봤는데 팔굽혀펴기 이십팔 개 하고 저거 이십 개 하고 접었대. 야, 와, 와, 나 나이 먹고 저랬네. <laughs> 왜 이렇게 내 얘기가 아니, 내 얘기가 아니야. <laughs> <laughs> 야, 씨발, 니크 뭐야? 궁극기.
일명 도끼질. 잘한다 소리를 들으려면 한 호흡에 백 번씩 팔을 휘둘러야 한다.
오! 오! 범상치 않아. 비범해. 와! 와! <laughs>
가속도 붙고 그.
어, 어, 다 큰 어른들이, 다 큰 어른들이, 아, 저럴 수 있지. 어, 심취하면 저럴 수 있지. 아, 뜨거, 뜨거워진다. 아, 진, 진심으로, 아, 진심으로 존나 뜨거워진다. 내가, <laughs> 와, 진짜로. 와, 나 진짜 사랑했구나. 아니, 진짜로. 아, 나 진짜 사랑했나봐. 무협, 너무 좋아했나봐. 와, 진심으로 뜨거워지는데? 와, 기억난, 기억 새록새록 나니까 더 재밌네. 그리고, 아, 아니, 아니, 저 새끼는 <laughs> 족같은 순간만 쳐들어와, 쳐들어와 있어. 맞아요. 저도 핸드폰으로 많이 봤어요. 그래서. 근데 핸드폰으로 보면은, 아이고, 팔 개월 구독 고맙다. 어.
서길룡 서른 살 팔 개월 남은 기념 팔 개월 구독.
<laughs> 야, 니도 나이 많이 먹었어. 야, 니 안 될 것 같지? 잠깐만, 짱나네. <clears throat> 니 안 될, 니 안 될 것, 니 안 될 것 같지? 제가, 제가 이제 스물아홉이잖아요. 제가 쟤를 처음 본 게 오 년 전. 그러니까 쟤가 스물, 스무 살 때 맞, 스무 살 때 맞나 이랬는데, 와, 시간 많이 지났어. 안, 금방 돼. 지금 쟤가 내가 처음 쟤 봤던 나이보다 많아. 내가 그때 스물네 살이었으니까 지금 그때보다 나이 많이 먹었어, 제가.